마이진은 상당한 가창력과 작곡 스킬을 가진 트로트 연주자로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의 평판을 쌓아왔다. 그녀 노래는 판타스틱한 멜로디와 강렬한 비트로 듣는 이를 즉시 사로잡을 만큼 강렬하다. 또한 그녀 깊이 있는 가사는 그녀 감성을 직접적으로 드러내며 듣는 이에게 강한 감동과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그녀 작곡은 성공적인 트로트 음악의 핵심 요소를 모두 담아내고 있으며 이는 그가 대중과 음악계의 동료들로부터 폭넓은 인정을 받은 이유 중 하나이다. 최근에는 마이진을 비롯한 트로트 아티스트들이 한국의 문화적이고 감성적인 음악 장르인 트로트 작곡 분야에서 선후의 뮤지션들의 부상에도 적극적으로 기여하고 있다. 그들의 노력 덕분에 트로트 음악은 지속적인 발전을 이루며 한국 음악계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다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다. 그러나 최근 예기치 않게 발생한 사건이 커뮤니티를 크게 놀라게 했다. 마이진의 회사 관계자는 업무 중 자신에게 발생한 심각한 사건을 공개했다. 비상 상황에서 이 직원이 중장비를 설치하려다 사고를 당해 무거운 받침대 밑에 끼어 스스로 일어설 수 없었다는 것이다. 그러나 다행히도 마이진이 이런 위급한 상황을 발견하고 곧바로 개입해 직원들을 구조했다. 그녀 즉시 도움을 요청했고 이 직원이 받침대에서 몸을 일으켜 그녀에게 응급처치를 할 수 있도록 도왔다. 이러한 행동은 마이진이 강한 리더십과 빠른 판단력을 가진 사람임을 보여주었다. 이 사건은 재능 있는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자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어려운 시기에 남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는 마이진의 성격을 어느도 드러낸다. 연예계에서 하는 일이 많은 압박과 도전을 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이진의 행동은 긍정적인 인상을 남겼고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다. 유감스럽게도 이 사건은 업무와 개인 생활의 압박이 자주 부딪히는 연예계 생활의 본질을 어느 정도 드러내고 있다. 그럼에도 마이진의 행동은 그가 상황에 관계없이 마음이 따뜻하고 주변 사람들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었다. 사건 이후 마이진은 자신의 일과 예술에 전념하고 있다. 그녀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계에 영향력 있는 음악가이기도 하다. 그가 작곡하고 연주하는 곡들은 귀를 사로잡는 멜로디에서 깊은 감성의 가사에 이르기까지 종종 이 장르의 정신을 강하게 가지고 있다. 마이진은 헌신과 노력으로 트로트 음악의 발전과 번영을 이끌어내며 팬 커뮤니티 내에서 이 장르의 가치와 중요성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다. 이러한 개인적인 성취와 자질은 그가 동료들로부터 높은 신뢰와 평가를 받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